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됐습니까?
순식간에. 네.
안녕하십니까, 모토잡입니다. 오늘은 이 버보의 KTM 오렌지 팩터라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왔습니다. 포마입니다.
이게 뭐긴?
이게 뭐예요 이거?
오렌지.
네?
자, 오늘 새롭게 선보인 굉장히 핫한 감자, 바로 KTM 엔듀로R 슈퍼모타드 어드벤처 R
Yes. SMC 슈퍼모타드 C는 뭐지 근데?
SMC 슈퍼모타드 Competition?
C는 뭐예요? 초입?
What the fuck? 슈퍼모타드 컴퓨터.
<laughs>
오케이. 빨리 할게요. 왜냐면 해가 지고 있어요.
지고 있어요.
디자인부터 일단 볼게요. 타면서 마음에 들었는지, 나 같으면 이거 사겠다 저거 사겠다 한번 티키타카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자, 디자인은 일단 괄목할 만한 점이 휠 베이스가 길어졌어요. 딱 봐도 무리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때요?
타보면 사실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요. 실물로 봤을 때 빵이 엄청 커 보여요.
예.
이게 390이 맞나 싶은 사이즈.
뭐 좀 한 방에 움직이던 느낌과는 좀 다르게 약간 이렇게 부드러워진 느낌이죠.
사실 제가 전 KTM을 타본 게 없어요.
그죠? 예.
듀크밖에 없어서 비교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듀크, 저도 듀크 타봤어요.
듀크는 사실 누가 느껴도 좀 숏한 느낌이 들잖아요.
예. 예. 네네네.
짧고 정말 컴팩트한 느낌인데 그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네네네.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그 느낌이 아닐 정도로 지금 육안으로만 봐도 500cc인지 600cc인지 약간 헷갈릴 정도로 완전 800cc는 아니고 그거까지는 오버고 덩치가 있기 때문에.
진짜. 아, 미들급.
예. 또 바뀐 점이 rear swingarm, 예전에는 압축을 해가지고 금방금방 뽑아내는, 예, 시간은 되게 단축되지만 강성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조금씩 생긴다고 하던데 지금은 중력 주저 방식으로 천천히 씻고 균일하게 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 중력 주조 방식으로 뭐 더 튼튼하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되게 얇아 보이는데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는 점.
네.
그리고 KTM이라서 WP <laughs> 엄청 이런 촬영 환경은 처음이에요. 볼륨 보십시오.
1, 2, 3, yeah! Boss in the streets, I'm a boss with the sauce. Boss in the streets, I'm a boss with the sauce. I'm a 1, 2, 3.
타이치도 바이크루. Ready to race, let's get it. 자, 오프로드 모드 켜놨고요. 그래서 ABS 뒤에 꺼져 있습니다. 일단 아무래도 대기어를 박아놨겠죠? 그죠? 예, 안 봐도 뭐 비디오입니다. 투어를 다녀야 되잖아. 투어를 다녀야 되는 입장에서 이 최고속이 또 중요하지 않을 수 없는데, 자, 한번 오, quick shift up down 다 됩니다. 5단에서 힘을 빡 주게 되면은 시원하게 110km 언저리까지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부드러운 진동이 아니라 부드러운 그 토크로 계속 적당한 무게로 밀어줍니다.
높이가 좀 높아요. 높아가지고 지금 저도 까치발이에요. 이 무게가 눌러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laughs> 까치발이거든요. 거의 이쪽이 닿으면은 왼쪽이, 왼쪽이 닿으면은 오른쪽이 살짝 올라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무게중심 잡아 볼게요. 거북이 레이스 하면은 무게중심 알 수 있죠. 그래요. 가볍습니다. 가볍고요. 그 대신 이렇게 천천히 가고 있다 보면은 뭔가 핸들의 무게가 아무래도 조금 있나 봐요. 그 대신 그렇게 막 부담스럽진 않아요. 확 넘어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기울인 대로 왔다 갔다 살짝 살짝 기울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고. <laughs> 안 힘들어요? <laughs> 미안한데? 이제 휠스핀 한번 볼게요. 어떻게 돌아가나. 자, 앞으로 잘 나가죠. 예, 1단은 일단 엄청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2단으로 가보겠습니다. 2단으로 2단으로 이렇게 가다가, 자, 오케이. 뭐 적당히 힘이 나와주는 것 같아요.
아, 재밌겠다. 나도 해볼걸 저거. 우후! 아, 재밌겠다.
아무튼 미들급에서는 2단 놓고 그냥 휙 이렇게 감기만 해도 후루룩 돌잖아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1단에서 이렇게 이렇게 감으면은 이렇게 돌아가고, 그리고 이 서스의 역할도 무시를 못할 것 같아요. 400cc의 출력에 뭔가 이렇게 뭐 토크를 쏟아 붓는데 그걸 되게 안정적으로 쓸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요 WP 화이트 파워 서스의 힘이 이게 무시를 못하는 겁니다. 정말 얘를 빼놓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KTM은. 예. 그리고 뭐 잔챙이 한번 보여드리자면 그립이 생겨. 오케이. 이렇게 그냥 잔챙이로 돌아 나갈 수 있다는 거. 토크 적당히 쓰면서 오프로드를 좀 익힐 수 있는 그런 좋은 <laughs> 교재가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아. 그리고 어드벤처 R이랑 뭐 그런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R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미리 다 돼 있는 그런 녀석으로.
계기판이 보시면은 이게 지금 사이드 스탠드가 내려가 있어서 이렇게 뜨는 거고요.
예? 예. 예.
여기를 이렇게 X 해주면은 이렇게 바로 나오는데 이게 기본이거든요. 보면은 와, 진짜 심플한데 있어 보여.
아, 너무 예뻐요. 예. 허스크바나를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산에 올라가는 그냥 엔듀로, 사실은 계기판이 필요 없어. 근데 필요한 것만 보여주려고 진짜 극소량의 정보를 창 진짜 2cm 안에 막 구겨 넣었어.
그렇지. 맞아요.
근데 그 느낌을 살리면서도 미니멀.
미니멀, 미니멀.
애플은 좀 너무 갔나? 아, 그건 아니.
애플까지는 좀 그래.
그렇게 작아 보이지도 않아요. 예.
아, 예뻐요 진짜.
딱.
소유 효과가 좀 올라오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모드랑 이런 것도 바로 이렇게 클릭 한 번으로 이렇게 해서 바로 볼 수가 있는데, 아, 이거 정보량도 꽤 볼만한 거 딱 나와주고, 아, 상당히 디자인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렇죠. 예. 예. 네. 예. 네. 오, 너무 빨아주는 거 아닙니다. 좋아하는 것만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나중에 싫어하는 거 다 얘기할 겁니다. 네, 그래서 좀 본격적이어졌다라는 느낌이 좀 들고 있어요.
오케이.
아무래도 지상고 있잖아요. 여기 skid guard 위쪽으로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엔듀로가 엔듀로 다워졌어요. 들고 있거든요.
진짜로 탈 수 있는.
네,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게 21인치 휠, 그 다음에 뒤는 18인치, 그리고 슈퍼모타드는 공도답게 17인치, 17인치를 박아놨는데, 야, 이게 맛이 완전 다르죠.
네. 같은 엔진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사실 아예 다른 느낌을 줘서 너무 신기해요, 진짜.
네. 네. 엔진이 얘랑 얘랑은 좀 비슷할지 모르겠는데 얘는 매핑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아예 달라, 아예.
따당따당한 맛이 있어요.
네.
예, 막 뭔가 스틱 같은. 그리고 대기어가 작아요, 오히려 슈퍼모타드가. 얘 둘이 제일 커요.
그러네.
그러니까 산길에서 바로바로 뿜어낼 수 있는 토크를 위해서 이렇게 기어 세팅이 돼 있고, 그만큼 초반에 담력이 부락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예요.
네.
근데 특징이 얘가 쭉 당기잖아요. 뒤로 가면 갈수록 맛은 여기가 훨씬 좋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엔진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걸 위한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너무 사고 싶더라고, 이게. 딱 앉자마자 타자마자 하나 뽑아?
예.
<laughs> 그런 느낌.
<laughs> 그러니까 이거 슈퍼 듀크에 되는 얘가 있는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재밌습니다.
시트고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68입니다.
예, 키가 몇이죠? 168.
168, 82kg입니다. 82kg.
와, 꽤, 통뼈다, 통뼈. 그리고 약간 살찐 사타구니.
양발 착지는 사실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까스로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
<laughs>
한 발로는 이렇게 7자는 이렇게 가능하고요.
예.
스탠드 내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가능은 해요. 얘는 슈퍼모타드는 똑같이 얘는 제가 스탠드를 못 내려요.
가능하군요. 예. 예.
7자는 이렇게 가능한데 양발은 아예 안 돼요.
예. 예.
예.
근데 좀 본격적이게 만든 엔듀로기 때문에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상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내려오고, 얘는 똑같은데 얘는 근데 양발 착지가 얼추 돼요.
예. 그리고, 예, 예. 예, 예.
이게 좀 조금 그 서스펜션 세팅이 다른 건지.
아, 그렇군요.
예.
보면은 skid 커버를 조금 얇으면서 앞으로 브라켓을 많이 빼놨어요. 예, 그래서 엄청 센 뭔가 물리적인 저항이 들어가면은 이게 휘긴 휘어요. 제가 봤을 때는. 요게 이제 애프터 마켓으로 뭔가 단단하게 포인트를 좀 더 줘가지고 지탱할 수 있는 그런 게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보이시죠? 요 헤드라이트랑 뭐 다른 거.
계기판이 아예 다르고요.
예.
이 라이트가 보시면, 예.
약간 랠리 스타일이에요. 랠리의 키트을 달아놓은 것 같은.
맞아, 맞아.
뭐 보통 뭐 미들급에서 그래요. 여기서 랠리 킷 단다 그러면은 한 300만 원, 400만 원 더 써야 됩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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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가격이 950만 원, 얘가 1,090만 원.
1090, 예. 한 100만 원 정도?
예, 그러니까 100만 원 정도를 투자해서 요런 랠리 키트을 단다고 생각하시면은 나쁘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앞에 무게가 좀 실려 있어요.
좀 앞에, 그죠, 맞아, 맞아.
안정적이야. 좀. 예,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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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직진성이 좀 나오는, 예.
Let's get it. 간다 비야.
오, 세팅이 다른 건가? 뭐지? 스텝에서 엉덩이에서 좀 더 진동이 좀 올라와요. 드드드드드 하면서 진짜 달리는 느낌이 좀 더 나는 그런 약간 생고기의 느낌입니다. 뭔가 스프링이랑 어떤 댐핑력이랑 조금 차이를 뒀다고 했거든요. 좀 더 딱딱하게. 하지만 기본 외형에서 오는 한계 때문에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되게 물컹하게 잘 들어가요. 딥하게 들어가는데 니용 니용 니용. 아, 재밌다, 재밌어. 그리고 이내 당기게 되면은 앞으로 또 그냥 얼굴을 들이내밀게 되는 포지션이 나옵니다. 하하하. 그리고 quick shift up down이야. 씨. 야, 무슨 쿼터급에 이런 호사냐 싶습니다. 오, 이 호흡법이 달라. 아따, 쪼는 맛. 야, 슈퍼 듀크 예전에 그 맛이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갑자기 스로틀을 개방을 했을 때 뭐 급격하게 막 이렇게 앞이 들린다거나 뭐 그런 느낌은 없어요. 이너 튜브가 앞으로부터 빠질 때 그때도 좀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천천히 올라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또 안정적이긴 하네요. 아하, 붕붕 탁, 붕붕 딱, 붕붕 딱. <laughs> 재밌는 장난감이다. 오, 엔진이 고생한다, 고생해야. <laughs> 근데 난 즐겁다, 야. 계속 고생 좀 해줘. 그리고 깜빡이 자동으로 꺼진답니다. 예, 좌로 좀 기울였다가 세우면은 자동으로 꺼지는 방식 아직은 경험을 못 해봤어요, 솔직히. <laughs> 병렬 이기통의 여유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얘는 그냥 단기통이 으악, 그 이기통이 한 번 움직일 때 얘는 두 번을 움직여서 그 두 박자를 자기 혼자 채워요. 엄청 바쁩니다. 낭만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어요. 그래서 4000 rpm만 돼도 엄청 열심히 움직여요. 어떻게든 그 2기통, 4기통의 그 4000 rpm을 똑같이 채워야 되니까 얘가 엄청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 그런 느낌입니다. 정말 아주 심박수 아주 아주 짱돌같이 장돌맹이같이 막 움직입니다. 빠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이 핸들에서 지속적으로 느껴지는 이 단단한 이 엔진의 고동감 있잖아요. 다다다다다다다. 그게 고스란히 느껴지거든요. 약간 도톰하게 느껴져요. 그냥 막 간지러운 게 아니라 좀 도톰한 게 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움직여주는 그런 느낌을 손으로 받고 있습니다. 예, 간지럽진 않아요. 이 정도면 간지러운 게 아닙니다. 레드 존 9000까지 아주 뭐 일률적으로 쭈락 밀어줍니다. 둔턱 소화해보고 있는데 뭐 일반 네이키드보다는 확실히, 예, 차분하게 받아줍니다.
근데 단단하긴 해요. 예, 확실히 on-road 타입입니다. 예, 이렇게 정직하게 다 거르지 않고 서스에서 거르지 않고 다 전달을 해줍니다. 노면 상태를. 자, 지금 속력이 필요하잖아요. 지금 토크가 필요해. 딱 당기면서 바로 shift up, quick shift up이 되기 때문에 클러치에 손 안 대고 탁탁 탁탁 이렇게 올려주기 때문에, 야, 요 순발력이 이거 뭐 1.5배 못해도 1.5배는 더 다이렉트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조작감이 아주 맛깔나요. 예. 아, 나는 이런 스타일이야. 얘가 좋아 나는. 야, 자, 좌로 우로 한번 움직여보기도. 아, 좋다. 야, 좋다. 살짝 뒤가 좀 빠진 느낌이 있네. 완전 붙어주진 않아. 뒤를 많이 키워놨어. 휠베이스가 좀 돼요. 그 전에 슈퍼두크 탔던 그 휠베이스로 휙휙휙휙 같이 돌았다면 얘는 약간 휙 휙 휙 휙, 아, 진짜 진짜 미세하게 휙 휙 휙 휙, 약간 요렇게 뒤가 살짝 살짝 천천히 따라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 찾았다. 8000에서 9000, 그 마지막 단 한 칸, 레드 존이 시작하기 전에 직전에 바로 그 한 칸이, 야, 이거 소리가 다르네. 재밌습니다. 보세요. 아, 요 구간 사용하는 맛이 <laughs> 괜찮네요. <laughs> 아주 잠깐이지만 그때를 만끽하면서 바로 다음 기어로 올라가는 quick shift 맛 딱딱 이렇게. 아, 바로 바로 바톤 받아받고 오케이. 야, 맛있다. <laughs> 이거 맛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타보시니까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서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딱 얘기하는
네. 그러시죠. 이미 알아, 근데 모두가.
하나 둘 셋.
하나, 셋.
슈퍼모타드입니다.
얘가 정답이에요.
슈퍼모타드가 진짜 갑입니다. 정답입니다.
야, 이거 사라.
예.
<laughs>
그러니까 엔진의 느낌이 물론 이제 대기어를 키워놔가지고 금방금방 빠당빠당하게 나오는 건 이해가 돼. 그런데 CC적인 한계가 있고 뭔가 세팅 자체가 고속으로 가면 갈수록 재밌는 엔진이야.
진짜, 진짜 맛있더라.
단기통인데도 불구하고 보어를 엄청 키워가지고 굉장히 고회전 엔진이거든요.
응.
근데 그 맛을 그대로 살리고 있는 게 바로 슈퍼모타드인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8000에서 9000 느낌.
진짜 총알 같아요. 탁. 예.
갑자기 소리가 거기서 깽 하고 바뀌는데 거기서 바로 quick shift 들어갔잖아요.
맞아, 맞아. 탕!
탱 하면 깽, 깽, 깽 요 느낌.
맞아. 진짜 맛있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그리고 휠베이스가 길어져서 아, 예, 좀 뒤가 좀 천천히 따라오는 거 아니야? 맞아요. 살짝 천천히 따라오는데 그것마저도 괜찮아.
그게 너무, 아니, 그래서 더 맛있어. 아무래도 직진성이 좀 더, 진짜 안정성이, 예.
아, 직진성. 맞아, 맞아. 좀 안정적이어졌어. 아, 그 느낌이었어요.
예, 좀 더 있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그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이 빠른 그 질감을 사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불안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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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너무 빨리 진입이 끝나버린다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있는데 얘는 그렇지 않거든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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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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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정말 촥 가주니까 좀 더 편하죠, 어떻게 보면. 근데 그게 맛있어.
그렇군요. 오히려 제 기어가 작으면은 작으면 작을수록 스피드가 올라가고 크면 클수록 토크감이 확 이렇게 살아나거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얘는 고회전에서 굉장히 잘 뽑아주는 애니까 소기어라도 얘는 찰떡궁합입니다. 그냥 완성형.
진짜 맛있어.
얘는 너희들 놀게는 해줄게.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얘는 엔듀로잖아요. 명색이 뒤에 rear ABS 끌 수 있습니다.
앞에도 끌 수 있습니다.
앞에도 끌 수 있어요. 얘는.
예. 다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튼 우리의 픽은 바로 슈퍼 모타드.
요놈.
요거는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그냥 사세요. 이거 진짜.
진짜 재밌어.
이거 사라.
미쳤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고 오늘 너무 그 프리뷰 같이 좀 빨리빨리 해봤는데 뭐 정보 전달에 있어서 좀 미흡한 점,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떠셨나요?
KTM 어떻게 보면 저한테 첫 경험이나 마찬가지인데 너무 맛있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이래서 KTM을 타는구나 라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아우, 좋은데요?
그렇군요. 오늘 또 하루 수고 많으셨고 다음에 또 KTM에서 불러주시면 감사히, 예, 피자도 먹고 뭐 파스타도 먹고 리조또도 먹고 오늘 너무 감사하게 보낸 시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같이 함께 하는 걸로 하고 지금까지 모토잡이었고요. 다음에 또 봐요.
포마였습니다. 안녕!